안녕하세요. 제주는 볼거리와 먹거리가 풍성한 인기 여행지 중 하나인데요. 낯선 여행지인 제주에서 관광지와 맛집 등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편리한 지도 앱 중 하나인 카카오맵 소개해드릴게요. 그럼 카카오맵을 설치해볼까요? 먼저 플레이스토어를 눌러주세요. 플레이스토어 검색창에 카카오맵을 입력한 후 입력창 바로 아래에 있는 카카오맵을 눌러주세요. 설치를 눌러주세요. 설치가 다 되면 열기창이 떠요. 이제 열기를 눌러주세요. 열기를 누르면 카카오맵을 사용할 수 있게 돼요. 오른쪽 위쪽에 있는 지도 설정을 눌러주세요. 카카오맵에는 기본적으로 지도가 설정되어 있는데요. 지도 바로 옆에 있는 지도 더하기 sky view를 눌러서 설정을 바꾸면 위성사진과 결합된 지도가 떠서 좀 더 생동감 있게 지도를 볼 수 있게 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아래쪽에 있는 교통정보, CCTV, 초정밀 버스를 눌러주세요. 이 세 가지를 설정해 놓으면 현재 도로 위를 달리고 있는 버스 번호판, 실시간 교통 상황과 날씨를 확인할 수 있어서 편리해요. 이 화면은 제주공항 버스 정류장 주변에 있는 버스들의 실시간 현황이에요. 정말 편리한 기능이죠? 카카오맵은 제주 버스들의 운행 현황을 자세히 보여줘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제주여행을 즐길 때 활용하면 참 좋은 지도 앱이에요. 그럼 제주공항에서 서귀포 매일 올레시장까지 가는 방법을 알아볼게요. 지도 위에 자신의 현재 위치를 손으로 꾹 누르면 파란색 창이 떠요. 출발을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요. 먼저 버스로 이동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. 도착지 입력을 누르고 목적지인 서귀포 매일 올레시장을 입력한 후 입력창 아래에 있는 서귀포 매일 올레시장을 누르면 버스 번호, 버스 요금, 예상 소요시간이 나타나요.
이제 자동차를 눌러볼게요. 자동차로 갈 때의 소요시간과 대략적 택시비까지 친절하게 알려주네요. 정말 좋은 지도 앱이죠? 서귀포 매일 올레시장으로 가는 도중 다른 곳에 들리고 싶다면 어떻게 하냐고요? 더하기를 누르면 돼요. 경유지 입력을 누른 후 경유지를 입력하고 입력창 아래에서 경유지를 누른 다음 확인을 누르면 돼요. 경유지를 넣으니까 이렇게 길이 다시 설정되어 나타나요. 선택된 이동 경로에 있는 CCTV를 통해서 실시간 날씨 정보를 알 수 있으니까 활용해 보세요. 제주는 날씨가 지역에 따라서 많이 달라서 날씨 확인은 필수예요. 오늘은 지도 앱을 이용해서 길찾기 소개해드렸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